물처럼살아라. 노자 도덕경의 지혜. 세상은 늘 우리에게 말합니다. 더 높이 올라가라. 더 빨리 달려라. 더 많이 가지라고 말하죠. 하지만 노자는 조용히 속삭입니다. 가장 선한 것은 물과 같다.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며 그 누구와도 다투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부드러움 속에서 모든 생명을 살리고 길을 만듭니다. 겉보기엔 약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단단한 바위조차 깎아내립니다. 가장 부드러운 것이 가장 강한 것을 이깁니다. 물은 흐르되 멈추지 않습니다. 비가 되어 내리고 구름이 되어 떠오르고 결국 바다로 돌아갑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의 순리, 노자가 말한 도의 길입니다. 억지로 하지 않아도 모든 것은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그것이 무위자연, 하지 않음의 지혜입니다. 오늘 하루 물처럼 살아보세요. 낮은 곳에 머물되 멈추지 않고, 부드럽되 결코 약하지 않게 그 길 위에 당신의 도가 있습니다.